냥냥. 라띠들 안녕, 라라입니다. 지난번에 업로드한 푸방 레드폭 강좌에 이어서 푸방 블루폭 강좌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영상을 보시고 푸방에서 폭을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라띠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시작할게요. 까꿍! 자, 첫 번째로 알려드릴 폭은 에부대 폭인데요. 경기 초반에 깔 수 있는 아주 좋은 폭입니다. 에부하는 적들과 또 위폭을 까려고 자리 잡는 적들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블루 베이스에서 깔 수 있는 폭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 도움닫기 근처에서 태어나시는 분이 던져주시면 좋은데요. 일단은 점프 점프 하시면서 던져주는 겁니다. 점프 점프. 이제 에임점은 올라가면서 바로 잡는 그런 빠른 폭이다 보니까 이제 알려드릴게요. 요 돼지코 왼쪽 부분, 돼지코 구름 왼쪽 부분 살짝 위에다가 에임점 놓으시고 요렇게 던져주시는데 까는 타이밍은 이 지붕을 아슬아슬하게 넘긴다는 느낌으로, 자, 요렇게 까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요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짤먹폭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저렇게 이 자리에서 블루로 넘어가는 적들을 잘라먹는다 해가지고 짤먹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저 자리에 있는 스나나 뭐 라플이 될 수도 있겠죠. 그 친구들을 잡는 폭을 알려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블루 베이스에서 까시는데 에부대 폭과 똑같은 원리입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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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까주시면 되는데 에임점은 이 구름, 살짝 뾰족하게 생긴 이 구름의 끝에다가 놓는다는 생각으로 점프 점프 던지기 해주시면 죽습니다. 원래 다 죽는데 이상하네요. 다시, 자, 요렇게 다 죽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뒷길폭 알려드릴 건데요. 레드 베이스에서 바로 뒷길로 진입하는 적들과 스나 들고 샘boosting을 노리는 그런 적들을 쉽게 제압할 수 있는 유용한 폭입니다. 요것도 블루 베이스 도움닫기 이용하시는데 이번에는 이 등을 뒤에 딱 붙인 상태에서 이 지붕 끝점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고 여기가 에임점입니다. 그리고 W 점프 내려올 때 던져주기 하시면 돼요. 해볼게요. W 점 W 점프 던져주기. 이렇게. 네 번째로 알려드릴 폭은 아까와 동일한 짤먹폭인데요. 아까 나는 도움닫기에서 던지는 거 배웠는데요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여기 가까이서 안 태어나고 A 쪽에 가깝게 태어났다. 그러면은 우리 팀 동선을 방해할 게 아니라 A 쪽으로 가가지고 이 보일러 앞쪽 벽에서 짤먹폭을 던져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올라서 주신 다음에 이 구름 오른쪽 끝 여기다가 에임점 두시고 W 누르면서 던져주기. 내려올 때 W 누르면서 내려올 때 던져주기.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폭은 많이들 알고 계신 폭인데요. 애전 폭입니다. A 궤도를 올 것 같다는 판단이 들었을 때 내리막에서 던질 수 있는 폭이에요. 이 쓰레기통 앞에 내리막에다가 내 몸을 기댄다는 생각으로 W 쭉 눌러주시면서 이 위에 귀퉁이 그리고 왼쪽 귀퉁이 이 두 부분이 만나는 곳 저기다가 그냥 던져주시면 됩니다. W 누르면서 던지기. 이렇게. 이 폭은 다소 쉬운데 다음 폭이 조금 어려워요. 그러면 여섯 번째 폭 알려드릴게요. 여섯 번째 폭이 바로 에방 기둥 뒤폭입니다. 이 폭은 많이 알려지지 않은 폭 중 하나인데요. 에방 한 3분의 2 지점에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 폭이 유용한 이유는 스나나 라플들이 여기서 보기에는 애전폭을 맞을 수 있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서 후방 포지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잡을 수 있는 폭, 이 보일러에 올라가서 세로선 기준은 여기 튀어나온 구름을 기준으로 잡습니다. 여기에서 끝점 세로로 쭉 내려주시는데 어디서 멈추느냐? 이 창틀, 이 창문의 끝이 내 모니터에 보일락 말락한 그 시점. 여기서 멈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WA 누르시면서 던져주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방금 알려드린 에방 기둥 뒷폭은 사실은 일반 푸방 맵에서 사용했을 때 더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일러 구석에서 위쪽을 바라보시면 살짝 거무스름한 부분이 보일 거예요. 여기다가 에임점 두시고 그대로 아까 그 자리에서 WA 던져주기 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알려줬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 이유는 랭크전에 simple map skin이 강제로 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아이보리 색상으로 아예 덮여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하늘점으로 연습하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이렇게. 자, 일곱 번째, 여덟 번째 폭은 스나일 때와 라플일 때를 가정해서 사과박스 폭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나일 때 1mm에 서신 다음에 1mm 중에서도 이 나비 모양, 못생긴 나비 모양 중앙에 서주시고 첫 번째 형광등 이렇게 줌을 해보시면 조그만하게 도트 모양으로 점이 나 있어요. 여기서 이 두 번째 도트 여기다 맞추시고 그냥 서서 던져줍니다. 그러면은 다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스나일 때 좀 유용하고 라플일 때는 까기가 어려운 폭이라서 라플일 때 어떻게 까시는지 또 알려드릴게요. 라플일 때도 1mm에서 까주시는 건 동일한데요. 이번에는 비교적 안전하게 이 전등 뒤에서 전등 가운데 기점으로 까주십니다. 월 샷 안 맞게. 에임점은 짙은 갈색에서 연한 갈색으로 바뀌는 이 분기점 경계선에다 두시고 A 누르면서 던져줍니다. 대신 A 눌렀다가 쭉 가시는 게 아니라 까고 돌아와 주시는 거예요. 위험하지 않게 짤먹스나한테 따일 수도 있으니까. 까꿍! 예정되어 있었던 8가지 폭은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 지금부터는 번외 2가지 알려드릴게요. 사실 지난번에 알려드렸어야 됐는데 이 폭을 놓치고 넘어갔었어요. 근데 댓글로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폭은 안 알려주시냐고. 그래서 이번에 업로드 해드립니다. 자, 잡박 뒷폭. 짤먹에서 까는 잡박 뒷폭이고 여기서 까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거는 많이 위험합니다. 여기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나무 판자 왼쪽 선에 가운데를 위치시켜 주시고, 그리고 이 지붕을 보면은 하얀 선, 유난히 하얀 선이 보여요. 이 부분과 여기 지붕 갈색 부분 경계선 있죠? 여기다가 에임점 두시고 AS 누르고 내려가다가 여기 내려가는 느낌이 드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넘어섰을 때 점프 눌러줍니다. 이때도 아직 저는 A키는 누르고 있는 상태예요. 대신에 내려왔을 때 그때 S키를 누르고 있던 손을 W로 옮겨가 줍니다. 자, 해볼게요. AS 점프 W. 자, 요렇게. 이 폭 자체가 좀 난이도가 있는 폭이다 보니까 연습을 하셔야 돼요. 많이 많이. 그러면은 손쉽게 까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아휴, 드디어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폭은 사실 새로운 게 아니라 제가 1편에서 말씀드렸던 삼각대 폭을 수정할 건데요. 이게 알고 보니까 코딱지 폭이라 그러더라고요. 왜냐면은 저기 쌀포대 뒤 스나한테 취약할 수 있는 자리에서 던지는 거라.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우유통 뒤에서 이렇게 있으면 아무한테도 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안전하잖아요. 여기서 그냥 이 위쪽으로 고각 던져주시면 좀 더 손쉽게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푸방 센스폭 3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많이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꼭 레전드까지 같이 가봅시다. 화이팅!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